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초보 영업용 화물 차주님들에게 수출이나 수입하는 화물의 배송에 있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인데요. 보세창고나 물류창고에서의 수출입 물품의 출고나 입고 시 참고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품에 있어 완제품을 수입하거나 재료를 수입해서 재생산하시거나 하시는 수입하시는 분들의 화물을 물류창고에서 출고 후 이동하여 인계할 시 수도권에서는 주로 인천의 보세창고나 물류창고에서 화물을 출고해서 화물을 배송하는데 화물 운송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배송 업무라고 보입니다. 화물기사 입장에서는 복잡한 무역 업무까지 알 필요는 없겠지만 개략적인 용어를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인천항에서의 오다는 거의 선박으로 수출입되는 화물의 운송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수입 물품의 오더를 화물콜로 콜을 잡으면 알선소에서 물품의 화주, 창고의 위치, 물품의 수량과 중량 등의 개략적인 정보와 함께 BL 번호라고 하는 영문 조합과 숫자의 넘버를 문자로 받게 될 것입니다. BL 번호란 선하증권의 번호, 영어로는 Bill of Lading의 약자로서 우리나라로 수출하는 화물을 상대국의 forwarding 회사를 통하여 배에 선적할 때 발행되는 서류로서 그 나라 항구, 선편의 이름, 우리나라의 입항지 등의 국제무역에 있어 약속된 기호로 기록된 번호로서 수출자가 수입자에게 물품을 선적하면서 선주의 선적 양식에 따라 forwarding 회사가 발행한 화물을 선적했다는 영수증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물을 창고에서 인수하려면 물류창고의 사무실 창고에서 화물을 발주한 화주, 화물을 인수하는 나의 차량 번호, 전화번호와 함께 BL 번호를 꼭 기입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화물이 보관된 물류창고의 사무실에 수입필증, 수입신고서를 팩스로 보내 창고 한옆에 비치된 미리 받은 수입필증 사본에서 오다받은 내용과 같은 서류를 찾아 출고를 창고에 요청했으나 요즘은 전산화가 빠르게 진행되어 BL 번호로 대신하는 경우가 추세인 것 같습니다. 수출입 물류회사는 여러 지역에 가는 물품이고 업무가 바쁜 경우가 많은데 출고 번호표를 뽑는다든가 해서 순번대로 창고의 사무실에서 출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물류사무실 담당자는 출고 요청된 B/L 번호로 화주를 체크하고 보관된 물품에 대한 수량과 창고 보관료 등의 비용이 완납되었는지 물품의 내용이 맞는지를 창고 직원이 컴퓨터로 확인 후 발행한 출고표 3장 중 발행한 출고표 1장은 인수하는 기사가 사인을 하여 창고에 내고 하나는 물품을 찾는 번호가 지정된 창고에 제출하고 나머지 한 장을 인수증으로 대신하면 됩니다. 화물을 찾으시면 화물을 수입업자를 통한 대리 수입이 있거나 화물을 인수하는 회사에서 직접 수입한 경우가 있겠는데요. 어쨌거나 목적지를 알선소나 화주에게서 받거나 포워더에게서 화물의 목적지를 받아 운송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수출하는 화물의 물류창고의 입고에 관한 내용인데요. 대량으로 수출하거나 컨테이너 적하 시설이 있는 회사에서는 직접 컨테이너 부두로 가겠지만 수출 화물이 수량이 많지 않은 중소기업에서는 수출업자나 관세사에게 수출 업무를 맡기거나 회사에서 직접 수출 업무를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오다의 경우 일단 물류창고에 수출 전 보관하여 수출하는 나라의 항구별 물품별로 하나의 컨테이너에 같이 실어 수출하게 되는데요. 화물기사는 물류창고에 입고하려면 창고에 미리 입고서를 의뢰한 입고증을 창고에 제출하고 입고하셔야 합니다. 입고증은 화물을 수출하기 전에 창고에 입고 후 컨테이너 작업부 선적하기 전 보관하기로 약속된 서류로서 물품의 화주, 도착 항구, 화물의 개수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팔레트 화물은 한 개의 팔레트에 물품이 몇십 개가 되었든 간에 하나의 팔레트에 실은 물품은 팔레트의 숫자대로 한 팔레트면 한 개, 두 팔레트면 두 개로 적으시면 됩니다. 인천항에서 좀 떨어진 송도의 인천 신항에는 선경 CFS와 대우 CFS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CFS라는 것은 화물을 컨테이너로 수출업자가 대량으로 수출 수입하는 것 외에 하나의 컨테이너에 여러 다른 수출이나 수입업자의 물품을 목적지로 보낼 때 물품을 같은 도착지 항구별로 하나의 컨테이너에 입고하거나 출고 시에는 하나의 컨테이너에 있는 물품을 분류 수입업자가 출고 시까지 보관하는 창고를 말하는데요. 참고로 인천신항 CFS 창고의 점심시간은 11시 30분부터 1시까지이며 수출입 물류 창고의 업무 종료 시간이 보통 오후 6시이나 물동량의 양에 따라 복잡할 수 있으니 최소한 5시까지 가셔야 안심하고 입출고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건 무역 용어지만 forwarder라는 거는 무역에서 화물의 운송에 관련된 업무를 취급하는 운송 주선인을 말하고요. CY는 container yard, 컨테이너 작업장을 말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